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명품 교수 서비스. 합격이 쉬워지는 명품 교수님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이제 지상권의 존속기간 중에서 237페이지 볼까요? 237페이지. 동그라미 2번 지상권자의 갱신 청구권과 지상물 매수 청구권 찾으세요. 요거 암기 외워야 돼요. 먼저 283조 1항만 눈으로 한번 읽어봅니다. 237페이지 지상권자의 갱신 청구권과 지상물 매수 청구권. 법조문은 283조인데 1항만 읽어보시라 이겁니다. 자, 읽어보셨어요? 자, 칠판 봅시다. 그럼 좀 전에 그 지상권의 뜻이 뭐라 그랬죠? 지상권의 뜻, 소유, 사용. 지상물을 뭐하기 위하여? 소유하기 위하여 타인의 토지를 직접 사용하는 권리. 이게 지상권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을이 갑으로부터 지상권을 설정받고 요 위에다가 철근 콘크리트 건물을 이렇게 지은 거예요. 근데 철근 콘크리트 건물을 짓기로 하면서 지상권 설정 계약을 체결했고 존속기간은 40년으로 정했어요. 일단 이런 건 허용돼야 안 돼요. 철근 콘크리트 건물을 짓기 위해서 지상권을 설정하기로 하고 존속기간을 40년으로 정했다. 이런 건 허용돼야 안 돼요. 되죠? 왜 되죠? 견고죠. 견고한 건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한 때니까 최소 몇 년간 보장돼야 돼요? 30년간 보장돼야 되는데 이거보다 길게 정하는 건 당연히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40년 존속기간이 만료가 됐어요. 원래 존속기간이 만료가 되면 지상권은 존속하는 거예요? 소멸하는 거예요? 원래는 지상권이 소멸하는 거죠. 그 밑에 지상권이 소멸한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지상권이 소멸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제 땅 쓰는 기간이 끝났으니까 땅 돌려줘야 되죠. 대신 건물 같은 걸 뭐하고? 철거하고 토지를 깨끗하게 비워서 원소유자에게 되돌려줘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존속기간은 만료가 됐고 건물 같은 게 이제 그 아무것도 없으면 괜찮은데 건물이 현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건물을 뭐하고? 철거하고 토지를 깨끗하게 만들어서 원소유자에게 되돌려줘야 되는데 지금 존속기간은 끝났지만 여전히 누가 건물의 소유자죠? 을이 건물의 소유자죠. 그러니까 원래는 건물을 철거하는 게 원칙인데 지금 을이라는 사람이 건물 소유자가 건물이 계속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럼 을이 여전히 건물의 소유자니까 을은 계속 갑의 땅을 사용하도록 을로 하여금 계속 갑의 땅을 쓸 수 있도록 만들어줄 필요가 있다 없다? 있어요. 그러니까 건물 같은 걸 때려 부시고 을이라는 사람이 다른 남의 땅을 빌려가지고 또 건물을 짓고 이렇게 하기에는 경제적 약자인 을이 부담이 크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멀쩡한 건물을 또 때려 부시는 것 자체가 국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재산 손실이기도 하니까 이 경제적 약자인 을을 보호해주려고 만든 제도가 존속기간이 만료가 됐지만 건물이 현존하고 있다. 그러면 이 지상권자는 갑에게 다시 또 토지를 사용하게 해달라 이렇게 요구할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준 제도가 갱신청구권입니다. 다시 존속기간이 뭐하고? 만료하고 그다음 건물이 뭐하면? 현존하면 요 지상권자는 뭘 청구할 수 있다? 갱신을 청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갱신청구권 이게 청구권인가요? 아니면 형성권인가요? 이게 그 청구권일 때하고 형성권일 때하고 조금 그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는데 뭐가 차이냐면 우리가 배운 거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건물 가지고 있고 건물에 대해서 을과 매매 계약을 체결한 거예요. 밑에 매도인 갑의 권리가 뭐죠? 매도인 갑의 권리가 대금, 지급, 청구권이죠. 그 밑에 갑이 을한테 대금 지급 청구를 한 거예요. 그럼 그 청구에 을이 응해서 대금을 지급하는 행위를 해줘야만 대금 지급이라는 목적이 달성이 된다는 겁니다. 이번에는 건물 가지고 있고 건물에 대해서 을과 매매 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런데 갑이 을로부터 사기를 당한 거예요. 사기당했으니까 갑은 을과 체결한 계약을 뭐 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있죠. 그러니까 취소하면 법률행위 효력이 어떻게 되죠? 취소하면 자꾸 말로 잘 나올 수 있도록 훈련이 돼야 돼요. 취소하면 법률행위 효력이 처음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효력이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취소하면 법률행위 효력이 소급적으로 무효가 된다. 다시 취소하면 법률행위 효력이 소급적으로 무효가 된다는 겁니다. 그 밑에 갑쪽에서 취소하겠다 이렇게 의사를 표시했어요. 그러면 을이 승낙해야만 소급적으로 무효가 돼요. 승낙이 없어도 소급적으로 무효가 돼요. 승낙이 없어도 소급적으로 무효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청구권의 경우에는 상대방에 뭐가 있어야? 승낙이 있어야 법률 효과가 생기는 거고, 그다음 일방적 의사표시에 의해서 법률관계가 직접 변동하는 게 이게 형성권인 거예요. 다시 뭐에 의해서? 일방적 의사표시에 의해서 법률관계가 직접 변동하는 게 형성권인 겁니다. 그러니까 형성권의 경우에는 상대방이 뭐가 없어도 승낙이 없어도 직접 법률 효과가 곧바로 생기는 거예요. 그럼 다시 원래대로 와서 결론은 이겁니다. 청구권의 경우에는 상대방에 뭐가 있어야? 승낙이 있어야 법률 효과가 생긴다. 형성권인 경우에는 상대방에 뭐가 없어도 승낙이 없어도 법률 효과가 생긴다. 이게 차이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밑에 쓴 게 갱신 청구권은 청구권이다, 형성권이다. 그냥 청구권인 거예요. 그냥 청구권. 그러니까 을이라는 사람이 갑보고 토지를 다시 사용하게 해달라 이렇게 청구를 한 겁니다. 그럼 이게 청구권이라 그랬으니까 갑에 뭐가 있어야? 승낙이 있어야 갱신의 효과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생각할 게 뭐냐면 그 갱신 청구를 했을 때 갑이 이에 대해서 승낙할 거냐 말 거냐가 의무예요, 자유예요? 그냥 자유죠. 그러면 갑이라는 사람이 만약에 을이 갱신 청구를 한 것에 대해서 갑이 승낙을 해준 거예요. 그럼 이제 둘이 합의에 의해서 계약을 연장하게 된 거니까 얘는 약정갱신이 되는 거예요. 대신 갱신한 날로부터 최단 존속기간보다 또 짧게 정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다시 30년, 15년, 5년 이렇게 보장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갑 쪽에서 을의 갱신 청구에 대해서 갑이 거절한 거예요. 을의 갱신 청구에 대해서 갑이 거절할 수 있다 없다? 있죠. 네, 거절할 수 있는 건 맞는데 거절했을 때 을은 어떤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을까요? 이제 건물 네가 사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건물 네가 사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권리 이름이 바로 지상물 매수 청구권이에요. 다시 뭐라고요? 지상물 매수 청구권. 근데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 얘는 지상물 매수 청구권, 얘는 청구권이다, 형성권이다. 청구권, 형성권. 얘는 형성권인 거예요. 형성권. 그러니까 을 쪽에서 갑보고 건물은 네가 사라고 얘기하면 형성권이라 그랬으니까 갑에 뭐가 없어도 승낙이 없어도 건물에 관한 매매 계약이 곧바로 성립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갑 쪽에서 잘 생각해 보세요. 갑. 이 사람은 을이 갱신 청구를 했을 때 갑은 일단은 거절할 수 있다 없다. 을이 갱신 청구했을 때 일단은 거절할 수 있죠. 근데 갱신 청구했을 때 일단 거절할 수 있는데 요 을 쪽에서 건물 매수 청구를 하면 갑은 반드시 건물을 사야 된다. 안 살 수도 있다. 반드시 사야 되죠. 왜 사야 되죠? 지상물 매수 청구권이 뭐기 때문에? 형성권이기 때문에 갑에 뭐가 없어도 승낙이 없어도 그냥 건물에 관한 매매 계약이 곧바로 성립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은 일단 계약갱신 청구에 대해서 거절할 수 있는데 을이 건물 매수 청구를 하면 갑은 반드시 건물을 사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궁극적으로 갑이 건물을 안 사는 방법은 뭘까요? 궁극적으로 건물을 안 사는 방법은 을이 갱신 청구를 했을 때 이에 응해주게 되면 건물을 안 사는 방법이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지상권자를 보호해주고 있으니까 순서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순서. 먼저 지상권자는 먼저 어떤 권리를 행사하는 거예요? 갱신 청구권을 행사하는 거고 토지 소유자가 갱신을 뭐 했을 때? 거절했을 때 지상물 매수 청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갱신 청구권 행사하지 않고 곧바로 지상물 매수 청구하고 이런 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순서가 정해져 있으니까 꼭 잘 기억하셔야 돼요. 지상권자는 먼저 어떤 권리를 행사하고 갱신 청구권을 행사하고 그다음 토지 소유자가 갱신을 뭐 했을 때? 거절했을 때 어떤 권리를 행사한다? 지상물 매수 청구권 행사한다는 겁니다. 또 하나 생각해 봐야 될 건 그럼 토지 소유자 갑의 입장에서 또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러니까 지상권자에게 갱신 청구권하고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인정해 준 건 맞죠? 그럼 이렇게 지상권자에게 두 가지 권리를 인정해 준 게 지상권 설정자인 갑에게 불리하다, 불리하지 않다.
불리해요? 불리하지 않아요? 그것까지 돼야 이 제도가 무리 없이 자기 걸로 소화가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설명한 게 을이 갑에게 갱신 청구를 했을 때 갑이 거절할 수 있죠. 갑이 건물을 사라라고 얘기하면 반드시 건물을 사야 된다. 안 살 수도 있다. 반드시 사야 돼요. 건물을 사야 하는 갑은 불리해요? 불리하지 않아요? 불리하지 않죠. 왜냐하면 지금 건물을 샀단 말이에요. 건물을 돈 주고 산 거야. 그러면 갑은 뭐도 가지고 뭐도 가져요. 토지도 가지고 건물도 가지잖아요. 그럼 자기가 들어가 건물을 쓰면 되고 건물 소유권 자기 거니까 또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면 충분히 임대료 같은 걸 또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갑에게 불리하다고 볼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제 말 이해돼요? 그러니까 갑에게 뭐 불리한 제도가 아닌 거예요. 다시 지상권자 보호를 위해서 특별히 마련한 갱신 시스템이니까 꼭 잘 기억합니다. 그럼 이때 지상권자는 먼저 어떤 권리를 행사하고 갱신 청구권을 행사하고 토지 소유자가 갱신을 뭐 했을 때 거절했을 때 어떤 권리 행사한다? 지상물 매수청구권 행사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조문에다가 정리하도록 하겠어요. 자, 먼저 283조에 가서 1항 지상권이 소멸한 경우에 소멸 동그라미 하시고 그다 써야 되겠네요. 뭘 써야 될까요? 이걸 써야 되죠. 존속기간 만료. 존속기간 만료. 그러니까 지상권 소멸 중에서 존속기간 만료로 소멸한 경우만 말한다는 뜻이에요. 아, 그리고 건물 기타 공작물이나 수목을 다시 밑줄하시고 항상 이렇게 나오면 얘는 뭐로 고쳐서 이해해야 돼요? 지상물. 아, 그렇게 해야 이해하는 게 훨씬 빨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지상물이 뭐한테? 현존한테. 지상권자는 계약에 무엇을 청구할 수 있다? 갱신을 청구할 수 있다. 계약 갱신 청구 그렇게 밑줄하시고 더 써야 되겠네요. 얘는 청구권이다. 형성권이다. 청구권. 청구권. 그러니까 2항 같이 한번 읽어보겠어요. 지상권 설정자가 2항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상권 설정자가 계약의 갱신을 원하지 아니한 때에는 끊고 원하지 아니한 때, 갱신을 원하지 아니한 때 밑줄하고 이거 쓰면 되겠네요. 뭘 쓰면 될까요? 갱신 거절. 갱신 거절. 다음 뒤쪽 갑시다. 지상권자는 상당한 가액으로 전항의 공작물이나 수목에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전항의 공작물이나 수목, 그게 건물 기타 공작물이나 수목을 말하는 거니까 얘가 뭐죠? 지상물. 지상물. 나 끝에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매수 청구 밑줄 하시고 그 다음 반드시 뭘 써야 될까요? 형성권. 형성권. 자, 그럼 7번 보시고 정리하는 차원에서 여러분이 요건을 말해 보시기 바랍니다. 갱신 청구의 요건은 뭐예요? 갱신 청구의 요건? 만료 플러스 현존. 다시 갱신 청구 요건이 뭐라고요? 만료 플러스 현존. 만료가 뭐죠? 존속기간 만료니까 존속기간 만료로 지상권이 소멸할 것. 그 다음에 현존은 뭐가 현존할 것? 지상물이 현존할 것. 이게 갱신 청구 요건인 겁니다. 그리고 지상물 매수 청구 요건은 이거에다가 이거 만료 플러스 현존에다가 이걸 집어넣으면 돼요. 토지 소유자에 뭘 집어넣으면 되죠? 갱신 거절 이걸 집어넣으면 된다는 겁니다. 자, 질문 이제 두 가지를 드리도록 하겠어요. 7번 보시고.
지상권자의 갱신 청구로 곧바로 갱신의 효과가 발생한다. OX. 또 뭐 질문만 드리면 이렇게 아니, 설명도 해주고 조문에 필기도 하고 그다음에 다시 요약도 하고 뭐 한 세 번 네 번 해줬잖아요. 근데 이 질문에 대답을 못하면 다시 지상권자 못 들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그럼 정신줄 놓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다시 지상권자의 갱신 청구로 곧바로 갱신의 효과가 발생한다. OX. 뭐 두 번 해줬는데 대답이 시원찮네요. 다시 세 번째 배고파 죽겠네요. <laughs> 지상권자의 갱신 청구로 곧바로 갱신의 효과가 발생한다. X죠. 틀렸잖아요. 틀렸죠. 어디가 틀렸어요? 곧바로가 틀렸죠. 곧바로. 곧바로를 맞게 고치면 이렇게 얘는 청구권이니까 뭐가 있어야? 승낙이 있어야. 승낙이 있어야. 즉 지상권 설정자 또는 토지 소유자에 뭐가 있어야? 승낙이 있어야 갱신의 효과가 생긴다. 이렇게 돼야 되죠. 그 다음 두 번째 질문. 지상권자의 지상물 매수 청구권의 행사로 곧바로 지상물에 관한 매매계약이 성립한다. 지상권자의 지상물 매수 청구권의 행사로 곧바로 지상물에 관한 매매계약이 성립한다. OX? O죠. O. 얘는 왜 O예요? 지상물 매수 청구권은 뭐니까? 형성권이니까 곧바로가 뭘 말하는 거죠? 곧바로가 토지 소유자, 즉 지상권 설정자에 뭐가 없어도 승낙이 없어도 라는 뜻이니까 형성권의 의미하고 정확하게 부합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상권자의 지상물 매수 청구권 행사로 곧바로 지상물에 관한 매매계약이 성립한다는 거. OX? O. 그럼 이걸 안 까먹고 맞추려면 얘를 정확하게 외워야 되겠죠? 갱신 청구권은 뭐고? 청구권이고 지상물 매수 청구권은 뭐다? 형성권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어요. 넘어가서 이제 지상권의 효력인데요. 283페이지. 여기서부터는 크게 크게 목차 위주로 잘 따라오시면 돼요. 먼저 첫 번째 지상권자의 토지 사용권 찾았어요? 동그라미 1번을 눈으로 읽어보세요. 사용 하나 동그라미 하시고 사용. 지상권자 토지 사용할 수 있는 거 맞죠? 그런데 토지를 사용하는데 직접 사용하는 거예요? 토지 소유자에게 사용하게 해달라 요구하는 거예요? 직접이죠. 직접. 직접 사용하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 가겠어요. 토지 소유자는 지상권자의 토지 사용을 방해해서는 안 되는 끝에 무슨 의무만 부담한다? 소극적 인용 의무. 그리고 지상권의 처분은 별표. 지상권의 처분은 별표. 얘는 아예 여백에 정리해서 그냥 외울까요? 지상권자는 그 지료를 지급하고 그 다음에 땅을 빌려서 그 위에 건물 같은 걸 짓기 위해서 돈을 많이 이제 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본을 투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그 투하한 자본을 회수하기 위해서 이제 인정해준 권리가 지상권의 처분인데요. 여백에다가 지상권의 처분이라고 쓸까요?